소염진통제랑 이 약을 같이 드시면 위에 구멍 날 수도 있어요. 진짜로요. 바로 항응고제인데요. 왜 그런지 지금부터 딱 집중해보세요. 소염진통제 말 그대로 염증과 통증을 가라앉히는 약이죠. 아스피린, 이부프로펜, 나프록센 같은 거요. 근데 이 약들이 위벽을 보호하는 물질을 억제해요. 결국 위장이 맨몸으로 위산과 싸우는 상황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속이 쓰리다 못해 궤양이 생기고 피가 날 수도 있는 거죠. 여기서 항응고제까지 더하면 이건 피가 멎지 않게 하는 약이잖아요. 위에 상처가 생겼는데 피가 멎질 않는다. 출혈 위험이 확 올라갑니다. 딱 한마디로 말하자면 불난 집에 기름 붓는 격이에요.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? 꼭 둘 다 복용해야 한다면 위보호제를 같이 복용해야 합니다. 오메프라졸, 에소메프라졸 같은 약이죠. 속이 유난히 쓰리거나 갑자기 흑변을 봤다. 바로 병원 가세요. 그건 응급입니다. 절대 혼자서 약 끊거나 바꾸지 마세요. 항상 주치의 약사와 상의. 그럼 다음 건강 꿀팁에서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는 꿀팁 주치의에게 큰 힘이 됩니다.